안녕하세요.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자, 헤비다운입니다. 예, 헤비다운이고요. 뭐 메이커마다 내세우는, 예, 최고 레벨 등급의 헤비다운, 예, 헤비다운인데, 얘도 지금 이제 이 회사에서 내세우는 뭐 거의 최상위 레벨이라 보시면 됩니다. 예. 뭐 택 가격이 의미는 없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그냥 택 가격은 그 회사의 그냥 등급이라 보시면 됩니다. 예. 뭐 50만원짜리 헤비다운, 40만원짜리 헤비다운, 뭐 60만원짜리, 70만원짜리 이렇게 헤비다운을 출시하면은 뭐 그냥 등급이라 보시면 되고요. 뭐 요즘 뭐 택 가격 별 의미가 없습니다. 예. 나오고 2월 지나면은 뭐 등산 메이커 같은 경우는 할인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나온 지 꽤 됐고요. 저도 이걸 여러 벌을 구입해서 착용을 했습니다. 예, 여러 벌을 구입해 가지고 뭐 또 한 벌 입고 버리고 그런 게 아니고 여러 벌을 구입을 해 가지고 주변 지인분 같이 나눠 입고 제 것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두 벌을 가지고 있고요. 한 벌을 착용하고 나서 너무 마음에 들어 가지고 한 벌을 더 구입을 했었고요. 지금 제가 구입할 때보다 가격이 조금 오른 상태입니다. 예, 지금 뭐 그때 판매자랑 같은 판매자인지 모르겠는데 옷이 디자인, 색상 이런 거 다 따질 필요 없이 그냥 뭐 보온성으로만 그냥 먹고 들어간다 하시면 그냥 무조건 구입하시면 됩니다. 그냥. 예. 뭐 최고 레벨 뭐 등급이라고 해서 뭐 다른 거 필요 없고요. 예. 우모량 뭐 다운 함량이 그냥 일반, 예, 다운보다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냥. 예. 조금, 예, 힙부까지 덮는 조금 긴 기장으로 되어 있고요. 그냥 입으면은, 예, 뭐 그냥 뭐, 예, 일반 다운보다, 예, 뭐 일반 우리가 겨울에 영하 날씨로 떨어졌을 때 입는 다운보다 야외에서 그냥 뭐, 예, 더 떨어진 영하 날씨에, 예, 입기에 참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. 더 떨어진 날씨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영하 5도가 넘어가면 낚싯대 별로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뭐 영하 5도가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뭐 영하, 예, 영하권, 영하 0도 전후되는 날씨라도 따뜻하게 입고 싶다, 예, 뭐 방안에 확실하게 뭐 철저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색상 안 따진다. 예, 뭐 색상이 레드집 한 종류밖에 없습니다. 예, 사이즈는 전부 다 있는데 뭐 디자인 같은 거 안 따진다 하시면은 무조건 선택하시면 됩니다. 예. 뭐 제 기억으로는 지금도 가지고 있지만은 따뜻하다는 기억밖에 없습니다. 예, 그냥 열난다는 기억밖에.
뭐 에코로바 피어리, 예, 네이버 에코로바 피어리라고만 치시면은 지금 가격대가 이렇게 10만원대인데 상당히 비싼 가격입니다. 예, 출시가는 지금 60만원이 넘는 63만원 정도 하는 옷인데, 제가 예전에 구입할 때는 한 5만원, 예, 중후반 정도 구입을 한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7만원대 나와 있는데 7만원대도 상당히 저렴합니다. 예, 뭐 저는 그 당시에 전부 다 뭐 완판이 돼버렸는 줄 알았는데, 예, 옷이 지금 뭐 생산을 다시 한 건지 아니면은 뭐 그대로 재고가 있던 걸 다시 판매했는지 모르겠는데, 최저가 에코로바 피어리 치시고요. 그 최저가 치시면은 지금 뭐 옥션에만 지금 단독으로 지금 뭐 제일 저렴합니다. 예, 지금 들어가서 보시면은 사이즈, 예, 옵션 사이즈 선택하시면 95, 100, 105, 110. 예, 출시가는 62만 6천원. 예, 판매가 지금 뭐 7만원대니까, 뭐 디자인 안 본다. 예, 디자인이 딱히 뭐 세련되게 나온 디자인은 아닙니다. 예, 그냥 빨간색에 검정 배색, 그냥 무난하게 그냥 나와 있는 디자인이고요. 색상, 예, 뭐 all black이면 참 좋겠지만은, 예, 뭐 레드 색상인데, 방한력 하나는 그냥 끝내준다는 거. 예, 일반 제가 좀 추천드리는 뭐 3, 40만원짜리보다 방한력은 확실하게 좋다는 거. 예, 그거 하나 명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보시고요. 뭐 지금 나온 지가 얼마 안 되고 구매 후기가 지금 얼마 없는 것 같습니다. 예전에 제가 구매할 때만 해도 구매 후기 상당히 많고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, 다시 또 나온 걸 보니까 여러분께 반드시 이건 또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예, 또 연휴가 다가옵니다. 예, 항상 그래도 안전에 항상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